한 달여 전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종이자 우리의 유쾌하고 따뜻한 동료이며 친구였던 서광선 교수님이 하나님의 품으로 떠나가셨습니다. 서광선 교수님은 한국 에큐메니칼 운동의 선구자였을 뿐만 아니라 개신교 영역을 넘어 한국 사회의 민주화와 통일운동을 이끈 분이셨습니다. 서 교수님은 특별히 한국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인민군에 의해 부친이 살해당하는 고통스러운 경험을 하셨음에도 한국 개신교 통일운동의 역사에서 기념비적이라고 할 수 있는 88 통일선언에 초안하셨습니다. 한 맺힌 한 개인의 고통스러운 경험을 넘어 민중신학자라서 당신의 뜻대로 한국 민중의 한을 풀어주는 한의 사제 역할을 하셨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서광선 교수님은 언제 어디 있든지 사람들의 눈에 띄고 중심에 계셨습니다. 중심에 서려 해서 중심이 되신 것이 아니라 그분은 누구보다 빨리 문제의 핵심을 발견하고 그것을 명료하게 언어화하고 함께 적극적으로 대안을 모색할 방법을 찾아내는 지혜로운 섬김의 자세가 있으셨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하든지 중심에 서셨습니다. 어느 단체 어느 기관에서 일하시든 그분의 명민함, 다른 사람을 설득해내는 능력은 단연 돋보였습니다. 저는 WCC, NCC에서 서광선 교수님과 함께 활동을 했고 이화여대에서는 같은 과 후배 교수로서 나중에는 총장으로서 함께 일하고 조언을 얻고 도움을 받았습니다. 제가 본 서 교수님은 어디서나 친구가 참으로 많았습니다. 유능하고 유쾌한 분이셨고 우리는 그분을 존경하고 좋아했습니다. 든든한 선배로 따뜻하게 격려해주는 분으로 늘 옆에 계실 것만 같았는데 홀연히 떠나셨습니다. 선생님의 지혜와 웃음과 격려를 늘 기억하겠습니다. 제가 WCC의 애도 편지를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편지는 세계교회협의회 지금 총무대행으로 계시는 자오카 목사님께서 보내신 글입니다. 그리스도 안의 형제자매 여러분, 서광선 목사님이 별세하셨다는 소식을 듣게 되어 매우 슬픕니다. 세계교회협의회를 대표해서 깊은 애도를 표하며 슬픔을 당한 유가족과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는 고인이 한국의 대표적인 1세대 민중신학자 중 한 분으로서 가난하고 억압받고 소외된 사람들의 권리 증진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신 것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한국교회협의회의 88선언 초안 작성자 중 한 분으로서 한반도 평화와 통일에 기여한 고인의 공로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의 평화를 위한 여정에 중대한 역할을 한 고인의 삶과 증언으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생명과 부활의 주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실하고 사랑하는 종인 서광선 목사님에게 안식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 주셔서 고통 속의 위안을, 슬픔 속의 희망을, 죽음을 넘어선 부활의 소망을 갖게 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